샬롬. 오늘도 우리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눌 부분은 에스라서 8장 21절에서부터 36절까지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12명 곧 세레뱌와 하사뱌와 그의 형제 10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달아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650달란트요 은그릇이 100달란트요 금이 100달란트며 또 금잔이 20개라. 그 무게는 1000다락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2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주의거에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들을 다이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서 3일간 머물고 제4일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의 손에 넘기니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아디아가 함께 있어 모든 것을 다 세고 달아보고 그 무게 총량을 그때에 기록하였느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인에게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숫송아지가 12마리요 또 숫양이 96마리요 어린 양이 77마리요 또 속죄제의 숫염소가 12마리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라. 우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아멘.
예, 우리는 어제 말씀 가운데에서 그 바벨론 포로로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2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는 장면과 또 에스라가 이 제사장들이 있지만은 성전의 임무를 도울 레위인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 레위인들이 모집하는 장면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나눴습니다. 이제 모든 사람들, 이제 돌아올 사람들이 돌아오고 또 예배를 드릴 제사장과 예배 임무를 도울 레위인들도 있고 이러하기 때문에 오늘 이제 에스라가 보여주는 장면이 무엇입니까? 에스라가 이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지금 금식 기도를 하고 있지요. 우리가 이렇게 금식 기도할 때, 이렇게 금식 기도는 무엇입니까? 우리 어떤 음식물까지 다 이렇게 섭취를 하지 않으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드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행위 아니겠습니까? 왜 우리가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 이유를 에스라는 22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찾는 자에게 선을 베푸신다는 것을 에스라는 굳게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사실을 반드시 믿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자기를 찾는 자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것도 간절하게 이렇게 금식까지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더욱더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다는 그런 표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도에 더 귀를 기울여 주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무래도 더욱더 이 금식까지 모든 음식물 섭취까지 끊어가면서 오직 마음 가운데 하나님만 담아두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을 찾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 그 음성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자기를 찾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주목하신다. 에스라는 지금 그 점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는 것이고요. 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어떠신 분이라고 얘기해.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 그 반대로 이렇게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 예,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자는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고, 다른 말씀으로 드리면 또 이렇게 하나님을 염두에 두지 않고 하나님을 소홀히 생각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품지 않고 살아가는 자들이 하나님께서는 멀리하신다. 지금 오늘 말씀 가운데서 에스라는 그러한 마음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지금 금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정성을 보아달라는 것이죠. 오늘 그 에스라가 지금 기도하고 무엇을 가지고 기도합니까? 그것이 21절에 나와 있는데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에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자, 우리가 어떤 때 금식해야 될까? 무엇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까? 지금 에스라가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21절 말씀에 첫 번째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지금 바른 길로 인도해 달라고 그 인도하심을 위하여서 지금 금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평탄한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평탄한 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을 내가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달라고 지금 그것을 위하여 금식 기도하고 있다 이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꼭 인도하심을 받아야만 되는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기를 원하는 때가 있다는 것이죠. 무엇을 선택할 때 이것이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인지 몰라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지혜로 그것을 다 판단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문제가 우리 앞에 닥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금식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금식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온 마음을 하나님 앞에 정성을 쏟으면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지금 에스라가 그런 마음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위하여서 지금 기도하고 있다고 21절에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하나 두 번째 무엇을 가지고 지금 금식하면서 기도하는가 보니까는, 자, 지금 하나님께 어린 자녀들 지금 보호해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무엇이에요? 우리 어떤 위한 보호하심을 위하여서 우리는 금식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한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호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는 그런 존재들 아닙니까? 그러나 이런 일반적인 보호하심 말고도 특별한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될 부분이 있을 때, 특별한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깊이 간섭하셔서 우리들을 보호해 주셔야만 되는 그런 여러 가지 뭐 힘들고 어려운 역경 그런 상황들이 우리 앞에 우리의 삶에 이렇게 닥쳐올 때 거기에 휩쓸리지 않도록, 거기에 무너지지 않도록 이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나를 좀 지켜주십시오. 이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 위험으로부터 나를 막아주십시오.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이러한 필요성이 있을 적에 우리는 금식하면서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에스라가 오늘 21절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또 마지막에 지금 에스라 무엇을 가지고 기도합니까? 자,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유물을 지금 지켜달라. 이렇게 지금 에스라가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주옵소서. 지금 에스라는 이렇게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무엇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까? 이런 물질을 위하여서도 우리는 때로는 이렇게 금식하면서 기도할 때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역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필요한 물질이 있는데 우리가 이 물질이 막혀버리게 되면 굉장히 많이 어려운 상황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이렇게 살아가면서 물질이 막힐 때가 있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이 돌파구를, 이 길을 어떻게 열어가느냐.
이 어려움 중에서도 어떻게 형통한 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느냐. 그때 이렇게 금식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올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에스라는 지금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렇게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 금식의 그 자체가 무엇입니까? 필수적인 그 영양 공급을 끊으면서까지 오직 마음을 모아서 지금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금식인데요. 이것과 더불어서 이렇게만 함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지금 에스라가 금식하는 모습을 보니까는 또 이렇게 그 육신의 음식 끊는 것 이외에 같이 겸비하면서 금식하는 부분이 있는데 무엇이냐면은요, 그것이 24절에서부터 30절까지 나오는데 무엇이냐면 성전에 바친 예물이라는 것이에요. 예, 우리는 이렇게 금식할 때 어느 때보다 더 특별하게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우리가 정말 모든 소유를 하나님 앞에 맡기고 우리의 모든 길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우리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 앞에 맡긴다는 그런 정성의 의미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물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지금 하나님 앞에 성전의 예물을 올려드리는 그런 에스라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모든 이 금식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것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립니다라는 의미도 있지만은 나의 소유를 포기하고 하나님 손에 맡깁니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성전에다 하나님의 예물을 올려드리는 것은 굉장히 우리의 이 금식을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하나님께 그 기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어질 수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에스라가 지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에스라의 모습 가운데서 또 무엇을 또 강조하고 있습니까? 35절에 이렇게 나와요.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인에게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을 잊지 않고 더욱더 간절하게 이 금식 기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에 집중했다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네, 여러분, 우리가 이 금식한다는 것 단지 밥 한 끼 굶고 뭐 밥 몇 끼 굶고 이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 행위 자체는 더욱더 하나님만 정말 이 육신의 필요에 그런 양식 끊으면서까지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것이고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바라보면서 내 모든 소유 아끼지 않고 하나님 앞에 다 드리겠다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도 올려드리는 거고, 내 인생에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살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더 이 기간에 철저하게 드리고 온 마음을 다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우리의 금식의 행위 가운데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금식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이 찾는 자들을 하나님 선하게 보시고 우리의 삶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이렇게 인도해 주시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것을 우리는 믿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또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는 지키시기를 원하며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 반드시 잊지 말고 위기의 상황 때 간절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할 때 우리는 오늘도 주저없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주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에스라의 모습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마음의 소원을 담아서 지금 에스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위하여 기도하고 보호하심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여러 가지 이 물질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내놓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에스라가 기도할 때 단지 육신의 음식만이 끊는 것이 아니라 이 기간 동안 더욱더 하나님 앞에 정성적인 예물을 올려드렸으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예배를 아울러서 함께 이렇게 드렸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필요하고 어려울 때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이렇게 찾을 때 하나님 우리도 이렇게 금식하면서 주님 앞에 나오는 우리의 모습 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언제든지 이렇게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그런 정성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그런 마음이 우리의 이런 삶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성령으로 우리들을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